오, 진짜 계속 돌아가네. 스탑 안 하네요.
야, 귀 아파 빨리 해. 귀 아파.
아니,
스탑! 오 예.
오, 진짜 되는 거네 이거.
이천십오 년 우리 옆집에 엑소가 산다.
야, 위험해.
갑자기 이게 왜 나오는 거죠, 근데?
디오 씨.
네?
너 지금 내 방에서 뭐 하는 거야? 나가.
이거 만약에 지금 다시 찍는다고 생각해봐요. 잘할 수 있어요?
안 찍을 것 같은데 얘?
이거는 우리가 평생 다시 찍어도 못해요.
예. 그럼 이건 이건 우리가 평생 짊어가야 될 약간 짐 같은 건가요?
<laughs> 잘할 수가 없어. 예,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이게 이런 느낌이 있어요. 이게 가족이랑 같이 그 연기를 하는 느낌이 눈만 마주쳐도 웃기기 때문에 그거를 참을 수가 없거든요.
아, 있지 있지.
그쵸. 아, 이게 이번에도 저희가 뭐 촬영하거나 연습하거나 뭐 비하인드 찍을 때 서로 마주 봐주세요 이러잖아요. <laughs> 서로 눈을 못 봐요. 절대 못 봐요.
지금도 못 보는 것 같은데.
지금도 못 봐요. 약간 이렇게 보잖아요. <laughs> 아, 못 봐요, 못 봐요, 못 봐요. 예.
그러니까 이마 막 서로 막 그 미간을 보고 있어.
절대 못 봐요. 너무 웃겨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이게 어- 뭐냐? 명대사를 도전하는 겁니다. 우리 옆집에 엑소가 산다를 이천이십오 년 버전으로 어, 장면 랜덤으로 나온다고 하는데 괜찮나요?
아, 안 괜찮죠.
자, 장면 보여주세요.
뭐야, 왜 물어봤어요?
뭐야 이거?
어, 이거 소원 다리 다친 장면이다. 어, 소원 다리 다친 장면이다.
이 장면은 다리를 다쳐서 활동을 못하고 있는 수호 형이 상태가 더 안 좋아져서 절규를 하는 장면입니다. 수호 형의 감정 연기가 이제 빛났던 장면이죠. 한번 재현해 볼까요?
누가 재현해 볼까요? 누가?
수호 형 본인이 본인 스스로의
본인이 재현하는 거야? 오케이.
만약에 이, 이제 저거는 옛날이었고 지금 형이 만약에 이걸 찍는다면.
지금, 지금 우리 이제 딱 지금 팬미팅 하기 전날에 다친 거예요.
어, <clears throat> 어, 어. 아, 괜찮아진 줄 알았는데 이제 다 틀린 건가? 아!
진짜 이렇게 했어?
아, 여기까지인가요?
왜요, 왜요?
어, 좋아.
좋은데, 좋은데요? 네.
근데 뭐가 틀렸다는 거지? 아, 이런 대사였구나 이거.
그래요. 다 대사들이 약간 다 손 오글거리는 그런 대사였던 것 같아요.
야, 나 부, 야, 부끄러우니까 카이가 해야겠다 이거.
저는 너무
네, 카이 씨가 한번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카이.
카이가 해야 돼 진짜. 너 아까 안
진짜요?
왜냐면 카이는 그때
했잖아.
네.
그 뭐야, 약간 유학 간 그 컨셉이어서 영상 통화로밖에 안 나왔었어.
저는 연, 맞아요. 저는 그랬어요.
맞아. 그러니까 보여주세요.
네.
솔직히 앞에 나가서 해라.
간단하게 한번 보여주세요.
오, 다쳤다, 다쳤다 지금.
와, 뭐야 그거 아니야?
아, 괜찮은 줄 알았는데 이제 다 틀린 건가?
야, 거기서 바로 거기 바로.
야, 너를 갈망 가시처럼 훔쳐버린 기억들을 잘라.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다 느껴져. 서서히 죽어가고 있다는 걸.
와. 야, 이렇게 하면은 다음 사람들 아무것도 못해.
야, 좋다, 좋다. 좋아요. 좋아.
자, 다음, 다음 장면 보여주세요.
좋다.
와, 레전드. 뭐야?
아, 이거 뭐야?
뭐야?
비트박스, 비트박스?
와.
비트박스.
비켜주세요.
네, 이 장면은 추운 날씨에 비트박스를 이렇게 하는 장면이 아니고 오래 여주인공을 오래 기다리게 한 창렬이 여주인공의 볼을 감싸며 따뜻하게 해주는 장면인데요.
이거 어떤 장면이에요?
너무 로맨틱하지 않나요? 한번 재현해 볼까요?
저 해주세요, 저한테. 아, 카메라에 대고 해주세요. 카메라에 대고.
이거 여자 역할 해줘.
미안하다. 너무 늦었지? 화 많이 났어?
추워서 입이 얼었어.
뭐야? 갑자기 마지막에 뽀뽀한 거야?
아하, 예?
뽀뽀한 거야? 갑자기.
갑자기 왜 뽀뽀를 하세요?
애드립, 애드립 컷, 컷, 컷. 감독.
아, 뽀뽀 왜 하신 거예요?
사과하세요.
이건 사과하세요.
죄송합니다.
바로 세훈 씨가 합니다.
네, 세훈!
갑니다.
경수, 경수, 경수.
키 차이가 설레는 키 차이라서.
오케이.
아, 미안해, 너무 늦었지.
야!
아, 알았어.
야! 어, 왜 났어?
추워서 입이 얼었어.
미안해. 아, 너무 시끄러워.
아니요.
야,
이거 해줘야죠, 이거.
양보를 감싸도록 했는데
야, 뭘 해야지, 뭘.
아, 예?
귀에 이렇게
왜 지금 왜 안 왔어요?
아, 저는 이거 대신 이 포옹을 해준 거예요.
손 해주는 거. 아, 안아준 거예요?
아.
제 즉석 좀 이렇게 애드립을 한 거예요.
어, 아까 애드립 할 때 그렇게 냉정하시더니 사, 사과하세요.
아, 뽀뽀를 했잖아요. 죄송합니다.
<laughs> 자, 다음 장면 주세요. 아, 이거, 이거, 이거 촬영하고.
아, 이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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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예.
이 장면은 여주인공의 볼에 빨갛게 이제 홍조가 생기자 디오가 자기도 모르게 볼에 이게 손을 갖다 대는 장면입니다. 한번 재현해 볼까요?
자, 수호형 여자 주인공 해주세요.
아니, 나는 그래. 세훈아, 너 나와.
어.
뭐 해야 돼요, 제가?
근데 내 대사가 없구나.
가만히 서 있으면 돼. 있어, 네 대사야 저거.
아니, 얼굴이 너무 터져버릴 것 같아서 저도 모르게 미안.
그러니까 너가 만지고 만지고 깜짝 놀래가지고.
본인이 한 연기예요.
아,
어.
기억 안 나세요? 노래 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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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 해줘.
아니 왜 그러고 뛰어가는 거야?
아니 근데 다리가 계속 아픈 거예요? 이어가는 거예요 지금 다리.
아니 얼굴이 너무 터져버릴 것 같아서 저도 모르게 미안해요.
아니
본인이 본인이 터트리면 어떡해요?
아! 와! 이걸 하려고 오세훈을 불렀다. 이걸 하려고.
뺨을 왜 때려?
어?
난 때릴 줄 알았어.
야, 그러면은 이번에는 그 누구지?
정확하게 이렇게 하면서 때릴 그랬는데.
카이가 안 했지?
아니, 이거 하고 싶은 사람 한 명 지목해서 세우세요.
수호 형이 안 했나? 나 하고 싶어. 나. 나. 나 수호 형 하고 싶어.
누구한테 누구한테 누구한테?
누구요? <laughs> 진짜로?
수호 형 하고 싶어.
오케이, 한 번 해.
자, 역할 바꿔서 갑니다. 수호형 큐!
수호 형이 이제 하는 거예요. 수호 형이 찬열이 형한테.
달려, 발, 달려가!
아니, 얼굴이 너무 터져버릴 것 같아서. 아, 아니다. 아, 아니, 얼굴이 너무 터져버릴 것 같아서 저도 모르게 미안. 미안해요. <laughs>
내가 한다 그랬잖아. <laughs> 네, 그럼 다음 연도 바로 확인해 볼까요?
아, 그러니까.
다 같이 한번.